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라이더라는 모바일 게임을 준비했는데 이건 몰라요. 그냥 시작해볼게요. 송송민 유튜브 구독. 내 친구 유튜브 송송민 유튜브. 송성민 송송민 유튜브. 졸라 재밌죠. 아, 로밥도 야스. 아, 스포츠카 쓰레기야. 자동차 뽑혔습니다. 개쓰레기 나와주고요. 오, 파이어. 빵빵이 나왔고요.
자, 이제 불 끌 거야.
빵빵이를 아주 잘 달. 아, 빵빵이. 아, 지금 상당히 차가 많은데 핑크색이 지금까지 좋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보라색이 제일 좋은 건데 전 좋은 차를 쓰고 있습니다. 씨, 뭐야. 헉, 지렸다.
태연아, 이제 코 잡시다. 오, 멋진데.
아, 신기록 가보고 싶은데 지금 말하면서 해서 원래 집중을 해야 돼. 어?
들켰다. 들키지 말아야 할 애한테 들켰네.
또 뭐라고?
들키지 말아야 할 애한테 들켰어.
응, 아니야. 좀 이따 재워라. 지금 영상 찍고 있어서 소리 지르면 안 돼. Yes. <gasps> 개망신. 썽썽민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그럼 치느님 TV로 닉네임 바꿀 거니까 치느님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세요. We was a day. What the fuck? 죽는 줄 알았네. 오케이, 라이더 좋고. 아, shit!
왜?
엄마 어떻게 미끄러졌지?
그런 소리야?
계단도 만들었어, 태연아.
We was a days.
그럴 줄 알았어, 나는. 느낌이 그렇더라고.
그리고 미끄럼틀이요?
오, 살았다.
자, 이제 자.
오, 살았다.
자, 비켜봐.
사기다.
아! 아, 너 왜 그래?
안 돼!
내 것도 만들고 싶어.
알았어. 너 이거 놔둬봐. 태연이 이거 사진 찍게.
보석이 안 사라져. 안 돼!
아따, 방과후 이거.
망했다. 네, 근데 쏭쏭민 유튜브도 재밌긴 해요.
야!
요즘
내가 찍을
어디 갔어?
성민님이 유튜브 많이 올리셔서
나봐. 비켜봐, 비켜봐.
내가 찍고 싶어.
저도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찍고 싶어. 내가 찍고 싶어.
태연아, 비켜봐. 펼쳐봐.
저 정말 이 게임 크리에이터 때 졸라 못해요.
이거 이어야지. 왜 또 뺐어?
아니.
휴, 라이더 지가 어제 깐 거라서
됐다. 이거 사진 찍자.
21일에 깐 거라서 2017년
알았지? 응, 거기 미끄럼틀 꼽아.
11월 21일에 깐 라이더가 졸라
찍는다. 하나, 둘, 뿅. 아이고.
어제 아침에 깔았어요. 졸라 못해.
하나.
아니, 그저께 새벽에 깔았어요.
엄마 나 보여줘.
새벽에 깔았는데
나 보여줘.
일단 저 배틀그라운드가 뭔지 모르겠어요. 배틀그라운드 영상도 찍고 싶은데
나도 찍을래. 나도 찍을래.
What the fuck? <gasps> 아!
엄마, 나 보여줘.
아이, 시끄러.
매. 오빠 매. 이러면
상민이 형 유튜브가 있나?
안 돼, 빨리 가자.
허, 죽는 줄 알았네.
아니, 이제 깍 좋은 시간이야. 빨리
상민이 형 유튜브 있으면 구독할 때.
나와, 이제. 이불 깔고. 하지마, 그렇게.
Oh, we was a beauty.
아, 이 새끼는 이제 하지 말라면.
너 이제 또 아빠한테 맞아, 이제. 진짜로 맞아, 이제. 나와봐. 야! 야!
여기서 죽었어.
열지 말고 빨리 와.
We was a beauty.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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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안 돼!
야, 문을 왜 열어?
조금만
어차피 못 열어. 내려와. 내려오라고.
하지 말라면.
열고 싶은데!
뭐 새로운
너 이제 아빠한테 또 진짜 혼나. 빨리 누워.
곳이 잠금 해제됐네요.
빨리 누워.
라밥도둑을 가면 라밥도둑 덕경팬이에요. 제가 진짜
엄마 바보.
빨리 누워.
블랙리스트 구독할까 말까 생각.
너 뭐하냐?
김태경!
영상 찍는다.
김태경!
왜?
너 이제 그만 봐. 그거.
아이씨.
야,
방해하지
그만 보라면 그만 봐.
마. 아, 뭐?
또 잘래.
아니, 이것은 신이 준 기회야.
또 잘래.
아씨, 신을 믿겠소이다. 랩밥도둑.
오빠랑 더 흘러서 좀 빨지 마. 거기 아픈 거 자꾸 빨어.
응, 알았다. 아, 정말 밥도둑인 데가 생겼네. 노란색으로 바뀌고 겉표지가 이제 파란색으로.
내 아까 약봉지 하나 들고 왔었는데?
너무 빨라!
약봉지? 뭔 약봉지?
이상하다. 약이 이상하게 남아갖고 다시 아침약
어.
또,
이렇게
이걸 어떻게 했길래. 그래서 아침 약을 챙겨줘야 된다고? 이따가 챙길게.
여기 보면 저녁약에 바이폴티 빠진 세 알, 큰 거 두 개.
약이 왜 이상하게 나오지?
그러니까 뭐 그런 거 딱 몰아서 갖고 온 거니까
이거 어떻게 먹었길래?
아, 정말 힘드네.
나중에
새로 다시 맞춰서 해야지 뭐.
빨리 자.
너 상관하지 말고 그냥.
아, 진짜 완전 빡센다.
김태현,
안 돼!
태연아, 이제 코 자자.
너도 보자.
너 바지 입어.
넌 임마 왜 계속 그거만 하고 있어?
아, 영상 찍잖아.
야, 바지 입어.
스마트 매니저 진짜 삭제해버릴까, 이거.
너도 이제 아빠한테 입금해 이제 아빠가. 빨리 바지 입어.
불편하게.
아, 김태구나, 김태혜. 아, 정우영이구나, 정우연.
자,
아, 이승영이구나, 이승영.
정우영은 누구?
아, 박주연이구만, 박주연.
박주연?
아,
태연아, 박주연이라고? 박주연 형아 짝꿍이다.
일로 와봐 태연이.
누구 박주연?
형아 친구.
내 친구여가지고. 네. 엄마,
누구 있다.
엄마.
어?
엄마.
어, 완성했어. 잘했어.
엄마 집중 중이다.
여기 의자야, 의자. 여기.
아니 왜 이게 다!
하지 마.
아, 47 갔는데.
야,
부탁했어.
너는 동생이 만든 거를 왜 그렇게 해? 왜? 일어나.
미친.
동생이 만든 걸 왜 부셔? 벌 받았어, 너.
<gasps> 안 돼! 망했어.
김태현 이리 와.
네, 님들 어렵고요.
너 네가 만든 거 동생이 부시면 기분 안 좋지?
개어려! 안 돼!
동생인데 그렇게 하지 마. 알았지?
맞았어?
저는
때려버렸어?
어?
잘했어, 때려버렸어. 못하게 생겼네.
너가 만든 거 동생이 부시면 좋아?
저 불닭 먹방 그거 작은 거밖에 집에 없어서, 지원님 집에 없어서 할머니 그거 욕하신 거 양해해 주시고요.
나쁘지 그러면. 화나지? 형아가 만든 거 네가 태연이가 기분이 나쁘잖아, 그치? 울지 마.
아우, 추워.
엄마 호했어. 울지 마. 김태현, 너도 빨리 와, 일로. 엄마 호했어. 호했어. 빨리 와.
이제 그만 까불어, 너.
야, 김태현!
영상 방해된다. 짜증난다. 구독자가 사라진다.
김태현!
죽고 싶노.
김태현!
조용히 해! 이 새끼가.
태연아, 빨리 오라고.
살았다.
아니,
태연아!
안 돼! We was a new face! 안 돼!
이거 언제
We was a new face! 3, 2, 2, 2.
아, 이제부터 들어와야지. 해놓고 계속 주구장창 나가는데.
야!
어.
그리고 애들 거 왜 알려달라니까 알려주지도 않고.
아까 내 전화로 알아봤는데.
도대체 또 일부러 자꾸 연태시키려고.
아, shit.
김태현!
We was a new face.
아, 태연아!
2, 2, 2.
이거 입고 와서 해. 빨리 와.
근데 저게 뭐가 쓰는 거야?
빨리 와!
좋은 차 좀 추천해주세요, 진짜.
태연아.
아, 뭐가 좋은 차인지 모르겠어.
엄마가 부르잖아.
아니, 문 열었어.
제가 제일 마지막 이게 엄청
야, 빨리 저 옷 입고 해. 아, 이 새끼들이 진짜 그냥.
빨리 와. 빨리 와.
진짜. 말을 하면 들어쳐먹어야지.
이거 입고 하라고. 일어나.
노랑블루 진짜 너무
너 저기 의자 밑으로 붙어. 김태훈.
이렇게 이렇게 자.
한번 얘기 좀 하면 진짜 싫어 싫어 하지 마, 좀. 새끼들은 그냥 그만할 새끼들이 그냥 뭐 얘기만 하면 싫어해.
이렇게 이렇게 자. 그냥. 일로 와. 아니, 엄마 봐.
아씨! 아.
너 그만해, 이제.
아니 뭐 영상 촬영하고
응.
아, 안돼.
그거 붙이지 마, 너.
김태경, 그만하라 그랬지.
어. 아, 뭐 촬영 방해도 해.
그만하라고.
어딨냐?
이게 뭐야?
새끼들이 그냥 말을 안 들어.
얘 어딨냐?
이거 뭐냐고, 이거.
잠잘 때 입는
장난 때문에?
아닌데?
잠옷.
잠옷.
그래, 그럼 바이.
나도 이거 입고 싶어.
러버버드. 짜증.